경기도 수원의 한 도로입니다. 제보자가 자주 지나는 길이었는데요. 그 순간 어, 이게 뭔가요?
어이구.
어머.
역주행으로 차가 오고 있습니다. 충돌 위험을 간신히 피하고 무사히 도로를 빠져나왔는데요.
황당하네요.
잘 보십시오. 그런데 그 순간
예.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예, 제보자가 한숨 돌리나 싶었는데 또 역주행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길을 잘못 든 걸 알고 후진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무슨 일이죠?
참, 황당하네요.
야, 참 위험한데요.
따라서 들어왔나요?
어허.
아, 나 이제 죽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 왜냐하면 거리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도 일행이 아니었을까. 꼬리 물기로 들어와서 어, 같이 들어오다가 보니까.
자신의 진행 방향을 반드시 확인하셔야죠. 또한 실수로 역주행 사실을 알았을 땐 무리하게 진행하지 말고 안전한 곳에 멈춰서서 도움을 기다리십시오. 이 대낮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까요? 딸의 예방접종을 마치고 제보자는 집에 돌아가는 길입니다. 이 차로를 주행 중인데 이때 어, 어이구, 옆 차량이 갑자기 돌면서 차선을 넘어왔습니다.
어, 어, 아이고.
제보자의 차량과도 약간 충돌이 있었는데요.
그때 살짝 비가 좀 많이 와 있는 상태였고요. 커브길이었는데 그 운전자분께서 좀 운전 미숙이라든가 좀 과속을 하지 않았을까.
커브길에서는 원심력에 의해 미끄러지기 쉽습니다. 특히 빗길이라면 더욱 감속해야 합니다.
네.
상황에 따른 속도 조절 부탁드립니다. 여기는 자유로입니다. 자, 화면 왼쪽 빨간 원안의 차량이 보이는데요.
오.
그런데 지금 어어어 한순간에 중심을 잃어버리더니 어이구, 양옆 차량들을
어허.
흰색 승용차가 이렇게 차선 변경할 때 깜빡이를 켜고 너무 빨리 진입하지 않았나.
받았습니다.
이거 켜면서 동시에 이렇게 차선 변경을 시도하더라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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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래서.
아.
무리한 차선 변경은 사고의 원인이 됩니다.
오.
차선 변경 시 일반 도로는 삼십 미터, 고속도로에서는 백 미터 전에 방향 지시 등 잊지 마십시오. 경기도 안성입니다. 한 차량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제보자를 앞질러 가는데요. 승용차가 일 차선으로 옮겼다가 방향을 잡지 못하고 갈팡질팡하는데 아, 결국 옆에 달리던 트럭과
어, 아하.
왜 그러셨어요?
함께 중앙분리대를 들이받았습니다.
트럭이 비켜주려고 일 차선으로 들어갔었는데 승용차랑 트럭이랑 같이 들어갔는데 트럭은 옆으로 다시 빠졌는데 승용차가 이제 미끄러져가지고 거기서 계속 휘청휘청거리다가 이제 뒤에 가서 박은 것 같아요.
제보자가 가까이 가자 사고 차량들이 보이는데요. 운전자는 어땠나요? 괜찮던가요?
승용차 운전자는 제가 지나가고 나서 백미러로 봤는데 차에서 내리시더라고요.
어,
그렇게 뭐 크게 다치시지 않으신 것 같아요.
다행이네요.
과속이죠. 또 빨리 가려고 하다 보니까.
과속을 하면 돌발 상황에서 속도를 제어하지 못해 운전자의 의지대로 차가 움직이지 않게 됩니다. 감속 운전 꼭 부탁드립니다. 산자락에 세워진 차량 한 대, 그리고 돌로 차를 내려치고 있는 경찰. 과연 이곳에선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어머.
급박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진유리창을 깨게 된 거죠.
여기 무슨 일이죠?
경찰이 왜 이럴 수밖에 없었는지 그 이유가 잠시 후에 공개됩니다.
영상 속 경찰관을 만나러 한 파출소를 찾아갔습니다. 경찰은 문자 메시지를 보관 중이었는데요. 무슨 문자일까요?
자살 기도자가 자살 기도에 처한 아, 그 아들에게
자살기도. 아,
미안하다, 잘 있어라라는 그 문자 메시지를 그 보낸 상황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웬일입니까? 네, 일 분 일 초가 급박한 상황, 지체할 시간이 없었답니다. 경찰은 곧바로 휴대전화 위치 추적을 의뢰하고 남성의 행방을 찾아 나섰습니다. 그리고 좁은 길을 백 미터 정도 올라간 후 세워져 있는 차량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아, 발견했네요. 아, 예.
차량 안에는 어, 번개탄을 피워 그 연기가
아유, 이런.
아하.
아유, 이를 어쩝니까.
가득하였고 문을 아무리 두드려도 대답이 없던, 반응이 없던 그런 음.
아.
상태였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자세히 관찰하니까 아, 숨은 그 쉬고 있더라고요.
네, 운전자가 생존해 있음을 확인한 경찰은 차량 문을 여는 것이 여의치 않자 주변에 있던 돌을 집어듭니다. 아, 그리고는 차량을 이렇게 세차게 내려치기 시작하는데요. 유리를 깨고 산소를 공급해 환기를 시키려던 거죠. 어, 살리고 싶은 마음은 가족이나 경찰이나 마찬가지였는데요. 아, 마음이 안 좋습니다.
뒷유리창을 깼던 돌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요, 요 돌로 세 번 정도 채서 쳐서 뒷유리창이 깨진 겁니다.
아, 예.
네, 한 가정의 가장을 구하기 위해 경찰은 재빠르게 움직였습니다.
예.
곧이어 구급대가 도착하고 남성은 병원으로 옮겨졌는데요. 현재는 다행히도 무사히 가정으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아유, 다행이네요.
회사에 아마 그 명태 문제와 우울증으로 치료를 받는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아, 네.
착잡하죠. 사회생활 하면서 힘든 일도 많은데 이 극단적인 생각을 해서 어? 가정이 또 파괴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앞으로 그런 생각 갖지 말고 건강한 사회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건강한 사회, 안전한 사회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교통문화 강국이 되는 그날까지 오늘도 안전운전 부탁드립니다.
예.
네, 자, 꼬리물기나 갑자기.